안녕하세요 여러분. 장민호의 새로운 앨범 소식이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오늘 21일 기준 SNS와 주요 포털 사이트는 물론 MBC와 KBS 같은 공중파 방송에서도 그의 새 앨범 관련 소식이 주요 이슈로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팬들과 대중의 폭발적인 관심 속에 장민호는 다시 한번 자신의 음악적 역량과 독창성을 입증하며 절정의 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와 포털 사이트를 휩쓴 장민호의 새 앨범. 지난 11월 18일 장민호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새 앨범을 예고하는 쇼츠 영상을 공개하며 팬들의 기대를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해당 영상은 공개 직후 폭발적인 반응을 얻어 단 3일 만에 조회수 30만 회를 돌파하며 유튜브 인기 영상 1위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이에 더해 네이버와 다음 등 주요 포털 사이트에서도 실시간 검색어 1위를 차지하며 그의 앨범에 대한 관심이 더욱 고조되고 있습니다. 음악적 진정성과 팬사랑 담은 앨범. 장민호는 이번 앨범에 대해 팬들에게 진심을 전하고 싶다는 메시지를 담았다고 밝히며 남다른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이번 앨범은 그가 직접 프로듀싱에 참여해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고스란히 담아낸 작품으로 알려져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는 앞선 인터뷰에서 이번 앨범은 나의 음악적 성장과 팬들에게 드리는 감사의 마음을 담은 작품이라며 그 의도를 밝혔습니다. 팬들은 장민호 특유의 감성을 담은 발라드일지 아니면 새로운 스타일에 도전한 곡일지에 대한 추측을 이어가며 앨범 발매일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한 수록곡의 작곡가와 협업 아티스트에 대한 관심도 뜨겁습니다. 팬들은 이번 앨범은 단순한 음악을 넘어 우리의 마음을 위로할 힐링 그 자체가 될 것이라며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앨범 발매와 함께 이어질 특별 이벤트. 장민호는 이번 앨범 발매를 기념해 특별 팬미팅과 쇼케이스를 준비 중이라는 소식도 전했습니다. 팬들과의 직접적인 소통을 위해 마련된 이 자리는 단순한 앨범 홍보를 넘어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뜻깊은 시간이 될 예정입니다. 장민호는 팬들과 더 가까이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 싶다며 앞으로도 이러한 활동을 이어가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키다.
음악 평론가들은 이번 앨범이 장민호의 음악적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음악은 단순히 트로트에 머무르지 않고 팬들에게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번 앨범의 수록곡 중 한 곡은 발매 하루 만에 유튜브 조회수 100만 뷰를 돌파하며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으며, 이는 그의 음악적 진정성이 얼마나 대중에게 깊은 울림을 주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팬들과 함께하는 끝없는 여정. 장민호는 이번 앨범을 통해 다시 한번 팬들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이 나에게 가장 큰 가치이며 음악과 무대를 통해 그들에게 행복과 위로를 줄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하다고 말하며 진심 어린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메시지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팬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통해 그를 향한 사랑과 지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앨범 발매를 계기로 장민호는 대중과의 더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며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 팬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 계획입니다. 팬들은 그의 음악 여정을 삶의 일부로 표현하며 그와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있습니다. 그의 다음 행보가 어떤 모습일지, 그리고 한국 대중음악계에 어떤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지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장민호의 음악적 도전과 성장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의 음악이 전하는 진정성과 감동은 앞으로도 대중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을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글을 통해 제 삶에 깊은 영향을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먼저 지금까지 저를 응원해주시고 지지해주신 가족, 친구, 팬 여러분, 그리고 모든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가장 먼저 저의 가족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항상 곁에서 저를 믿어주시고 응원해주셨던 부모님과 형제자매들, 여러분의 사랑과 지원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없었을 것입니다. 제가 힘들고 지쳤을 때 가장 먼저 다가와 위로해주시고 새로운 용기를 불어넣어 주셨던 가족들이야말로 제 인생의 가장 든든한 버팀목입니다. 여러분의 믿음과 응원이 없었다면 저는 꿈을 꾸고 그 꿈을 향해 도전할 용기를 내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저의 친구들에게도 감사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힘든 순간마다 옆에서 함께 웃어주고 울어주며 항상 저를 믿고 지지해준 여러분이 있었기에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쌓아온 수많은 추억들이 저를 오늘의 자리까지 이끌어 주었고, 앞으로도 저의 삶에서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또한 저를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팬 여러분들께 특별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한마디 한마디는 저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었고, 여러분의 응원이 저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이었습니다. 항상 무대 위에서 여러분의 환호와 박수를 들으며 더 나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는 다짐을 새롭게 하곤 합니다. 여러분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앞으로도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일해주신 모든 동료와 스태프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열정과 헌신이 없었다면 저의 프로젝트와 활동이 지금처럼 성공적으로 진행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서로 다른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항상 하나의 목표를 위해 최선을 다해 협력해주신 여러분 덕분에 많은 성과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항상 뒤에서 묵묵히 지원해주시는 여러분의 노력이 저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함께 더 큰 성과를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이와 함께 저를 가르쳐주시고 이끌어주신 선생님들과 선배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가르침과 조언이 없었다면 제가 지금의 길을 걸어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때로는 엄격한 조언으로, 때로는 따뜻한 격려로 저를 성장시켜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저 자신에게도 감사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힘든 시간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걸어온 제 자신에게 꿈을 향해 끊임없이 도전했던 그 의지에 감사함을 느낍니다. 스스로를 사랑하고 격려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힘을 잃지 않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의 여정은 계속될 것입니다. 이 여정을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더 나은 모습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하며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언제나 여러분 곁에서 함께하겠습니다.